발로 갈까요?
연패 한번 가자. 원래 이거 엄청 안 좋은 행동인데 뒤집개가 필요한 조합은 뭐 암살자로 가도 뒤집개 있으면은 칠 레벨에 조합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아, 이거 돈 나왔다고? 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둘 다 아이템이니까. 가렌보단 이게 value가 낫겠지. 음흠.
싸움 잘못 건 거야.
가짜비의 냄새가 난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줄 수 있는 템은 없어. 아니, 마법사 조합도 괜찮고 가짜비도 괜찮고 모렐은 쓸 수 있는 대상이 지금은 없죠. 아니면 나중에 레드 먹어도 괜찮고 총잡이로 간 다음에 연승을 막 달리긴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얘를 때렸다. 이거는 연승 달릴, 이건 이겼다 지금. 앨리스의 최대 단점이 저거지. 스킬을 못 쓰면은 진짜 잉여가 된다는 거.
데마시아,
가렌은 버그 고쳐지기 전까지는 좀 쓰기 힘들고 애초에. 아, 이건 뭐야. 이건 사놔야겠죠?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이거랑. 그렇다고 나왔는데 안 쓰긴 좀 그렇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게다가 모렐로가 있는데 모렐로 가렌을 쓰자. 아, 네, 가렌 너프 돼갖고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돌면 멈춰버리는 버그가 있어요, 제자리에서. 예, 그것 때문에 그래. 모렐로 넣기가 좀 애매한 게. 모렐로는 뭐 많이 쓰이니까. 이건 이긴 것 같네요, 이미. 어, 이거 얘가 스킬 먼저 쓰진 않겠지? 한번 긁으면 이기는데, 오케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기사 쪽도 나오긴 하고
빵 터뜨려주죠.
되게 애매하게 나오긴 하네. 페어가 너무 많이 붙었어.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하나는 버려야 돼. 이쪽을 버리든 이, 뭐 하나를 버리긴 해야 돼.
나를 두려워하라.
아, 아예 이쪽을 일단 손절을 해둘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기면은 이쪽 싹 손절. 총잡이 각이 살짝 이성 네 개. 나오는 거 좀 보고 갑시다. 천천히 갑시다. 좀 내가 정해놓고 자꾸 가갖고 망하는 것 같아. 제드. 제드 가져가는 건 불가능할 거고, 곡궁이니까. 곡궁 이외에는 다 애매하네. 비싼 거 들고 갈 것 같은데? 검 쓸모가 좀 없어서 요새, 요새는 그냥 체력템 가져갈 것 같은데. 조합이 애매하기 때문에 비싼 거 들고 가는 게 웬만하면 좋지. 이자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레벨업도 좀 생각해봐야겠다 지금. 팔기 전에. 총잡이를 한 개 넣는다. 아니면은
정확하게.
블리츠를 하나 넣는다. 체력 차는 거 극혐이긴 하네.
금속은 철강보다
볼리베어,
운이 좋은 것 같나?
내 포효가 들리느냐?
볼베라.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마법사 쪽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곡궁이 없어. 근데 빙하는 만들 수 있어 내가 지금. 오연승. 빙하를 만들 수 있으니까 볼베 들고 가는 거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근데 이유 삼코진을 잘 정해놔야 돼 이 게임은. 삼코진을 뭘 가져갈지 생각해놔야 돼 미리미리. 오연승. 그거 아세요? 크림 라운드에는 이 연승 보너스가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연승 보너스는 이자랑 육 원 딱 들어왔죠? 이건 사가야겠다. 스타.
준비, 조준.
카타는 약간 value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카사딘은 좀 들고 가고 싶고, 마법사 조합도 가져가고 싶네. 이러니까 마법사 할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랜만에 아니고 저번에 또 했구나. 일부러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잡으려고 이렇게 모렐로 이용해갖고 이렇게 했고요. 와, 골드!
이 그릴 시간도 없어.
공격할 때가 왔어.
차라리 케넨을 좀 들고 가볼까? 좀 상대 살펴보자. 암살자 하나, 충잡, 충잡 느낌이고. 케넨 이상 떴으면 써야겠죠?
공격할 때가 왔어.
엄청 좋은 애예요. 이거 얘 팔아도 되는데? 얘 팔고 얘 주면 더 이득이야. 이게 훨씬 세죠? 이게 더 세겠다. 그리고 아, 하나밖에 안 맞니? 아, 이거 빨리 죽여봐. 나이스. 고민하는 건 블리츠를 사느냐 마느냐인데, 있으면 엄청 세긴 하거든요 원래 얘가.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그냥 몰가나 넣어도 되잖아 이거. 지금 뭐냐면 삼, 이호들이잖아요. 여기에다가 룰루랑 나르 넣으면서 삼요들 이게 트리스타나 빼고 그렇게 갈 건데, 블리츠 만들어두면 세긴 해. 연승 중에는 그리고 좀 원래 골드를 안 아끼는 게 좋은데, 그럴 거면 레벨업을 하지 그랬어. 볼리비아가 좀 자주 나오긴 하네. 아, 요들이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총잡이를 하나 쓸까 지금? 음, 레벨업을 하고.
일단 처치해주마.
나쁜 생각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블, 블리츠 쓰는 것도 아예. 아, 약간 진영을 좀 눕힌 다음에 블리츠 쓰면은 블리츠 땡긴 거 바로 때리거든요. 이렇게 블리츠 땡긴 걸 이렇게 때린단 말이에요. 와, 이 사람 백 퍼센트였네. 나이스. 백 퍼센트 깼고. 사십 원이자. 템포 up! 템포 안 잡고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이거 브랜드 안 가져갈 수 없죠 이러면. 케넨 삼성을 지금 보는 거는 조금 에반 것 같고, 얘는 안 쓸 것 같고.
공격할 때가 왔어.
아닌가, 쓸까? 얘는 삼성하고 볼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얘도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있게.
원소에서 거쳐가겠죠? 이자를 중시하기 위해서 케넨을 뺀다. 와우, 조져다리! 아니네, 얘가 땡겨지네. 지금 완벽하다. 위치 너무 좋아. 빠지직 빠지직 살살 녹아요. 템포 up입니다. 템포 up. 할게요. 케넨. 삼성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겹칠 테니까 나를 못 가져가겠죠? 이거 빙하 있다. 빙하 가져가야겠는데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에, 템이 갑옷도 없지. 나 뭐 남는 거 가져가야지. 곡궁이 남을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 잘 안 남네요.
아니 저걸 뺏긴다. 구요? 그럼 뒤집개 두 개다 이 자식들아. 이게 이렇게 되네. 어? 나왔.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아 뭐야 이거 합쳐졌어? 그럴 수 있지. 아 이걸 팔 걸 그랬나? 브라움은 좀 사야 될 것 같고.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형변자를 갈진 모르겠어요. 악마의 원소술사 쓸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얘 안 쓰고. 가자 케네나. 다 찢어버려.
얼어붙어라!
여러분들의 순위는 절 만나지 않은 순위인 겁니다. 구연승. 아 이거 브랜드 이성했던 거. 이제 팔게요 이거. 카사딘에 넣어도 되려나? 어... 카사딘에 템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사코진이 이거 하나. 그럼 악마 쪽 좀 가져가고. 악마 원소. 어 악마. 아 큰일 났다. 마나 타면 안 되는데? 어 썼다. 끝났다.
얼려주지!
악마 수호자를 가져간다. 살짝 애매한데 지금 사코진이 브랜드잖아. 브랜드를 중심으로 만들게 해야 되는데 그럼 이 악마나 사 악마 정도를 가져가야 돼. 그럼 악마나 뭐 넣을까? 모르가나 넣어야지. 모르가나 넣은 다음 뭐 넣을까? 마법사를 넣어야지. 마법사를 넣으면 뭐 넣을까? 룰루를 넣어야겠다. 룰루 나르 넣으면 되겠다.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딜 좀 보자 총잡이들. 얘들아 다음 라운드에 너희 나웃이야?
심연에 광기가 도사린다.
싸움은 소질이 없어요.
와우, 템 좋아요. 와, 크림 라운드 여포네. 크림 여포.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Reroll 좀 할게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난 삼류들은 받아야겠다.
알 테면 해봐.
망치 준비 완료.
나를 가져가야 되는데? 나를 넣었어야 되는데.
나를 무릎 꿇어라.
와, 수고하셨고.
학살을 택했지.
캐네이 다 쓸어 담았고. 못 빼야 되지 지금? 아, 지금 카사딘이 두 개라서 지금 안 맞는구나. 내가 계산했던 거랑. 왜 좀 이상하다 했어. 계산한 거랑 좀 안 맞더라고. 삼류들이 안 나오더라고. 뭔가 했어.
알 테면 해봐.
얘가 어떻게 쓰게? 얘 어떻게 쓰게? 검사 하나 나왔으니까 삼 검사로 쓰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지금 마법사 덱이 이미 나왔는데 이거를 얘네가 애매한가 오히려? 여기도 드레이븐 이성이 떴는데 안 쓰기도 애매하긴 하네.
드레이븐이 진가를 빛내줄까?
그러니까 일단 드레이븐 넣고 레벨업을 좀 땡겨놔야 되나? 수호자를 버린다든가 하는 것도 방법이야.
얼어붙어라.
마법사를 깨야겠는데 이거. 근데 느낌이 검사 넘는 게 지금 좀 더 세잖아. 이렇게
알 테면 해봐.
브라움, 이거 브라움으로 바꾸는 것도 괜찮긴 할 텐데. 이거랑 이거랑 브라움으로 바꾸는 것도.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못 바꿨나? 아, 브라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 자리에. 그래 빙하라도 봤는데. 레오나를 사야겠구나 이거 팔고. 이거 두 개까지는 안 쓸 것 같은데?
무릎 꿇어라.
어, 죽었어? 아쉽네. 케네이 죽은 거. 요들 하나가 빠진 건 아쉽죠. 룰루가 없는 건 사실 아쉽죠. 근데 형변자가 아니기 때문에 룰루가 없는, 요들이 없는 건 괜찮아. 근데 여기서 고연포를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와, 이거 미치긴 했다. 고연포 못 먹으면은 지금 검 있나 내가? 검 있지. 갑옷 들고 와갖고. 아, 근데 갑옷도 오 코짜리에 들어있네. 이거 못 먹겠는데 웬만하면? 뒤집개 갖고 와서 검사 만들자. 지금 검사 좀 애매하니까, 아트록스 좀 애매하니까. 아, 저거 근데 암살자잖아. 젠장. 다음에. 아, 그럼 뒤집개 두 개 처먹으면 되지. 아, 이거 안 빼도 되잖아 아직. 필요 없고. 모르가나 이성이 때문에 모르가나 좀 더 낫겠네.
어둠이 강림한다.
지금 마법사 하나지. 그러면 하나면 될 것 같고. 지금 일성이어갖고 이성 따리로 지금 좀 채우고 싶거든요. 덱을 좀 눕힐까? 가시고. 드레이븐이요? 드레이븐 안 남았었잖아요. 아, 아 그렇네. 검사 뽑을 수 있네? 잠깐만, 일단 레벨업을 하고.
아, 근데 스웨인 나왔는데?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스웨인 넣어줘야 되는데 원래? 이러면은 아니 너무 너무 많아서 문제인데 지금 시너지가? 아트를 빼고 마법사를 좀 넣고 싶은데? 아니면 사악마를 만들까? 스웨인에 검사를 넣자고요? 아, 그건 좀 아니야. 차라리 원소술사 이런 애들한테 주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카사딘 자리에 넣으면 사제국, 사악마 이제국이라고요? 아니 뭐 너무 많은데 시너지가 지금? 그건 맞, 그건 맞지. 뭐 시너지가 이래. 나 근데 십오 연승이네? 뭐야 이거. 나 수호자 하나 받아야 돼. 수호자 받아야 돼. 근데 아까 아직도 하나가 안 나왔네 그럼. 아니면 쓸만한 마법사? 이거? 이성 뜨는 거 집어넣으면 대충 시너지 맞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뒤집개가 하나 더 나온 거임. 그게 아니라 뒤집개가 하나 더 나온 거지.
나를
아니 미친, 템 어떻게 줘야 되는 거지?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거칠게 다뤄줄게.
구인사 만들어야 되나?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시너지를 생각하고 만들지 말아야 되나? 그냥 좋아 보이는 거 아무거나 넣고. 어, 이걸 지나? 아니지? 이걸 지기 쉽지 않겠지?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아우솔도 좀 가져가 볼까? 그럼 나르가 먼저 나왔어. 그러면은 나를 넣어줘.
망치 준비 완료.
삼료들을 먼저 만들어봐. 룰루 없나? 애니비아가 나왔어. 어...
자, 한 마리는 치웠고
잠깐만. 아, 머리 아파. 형상변환자가 두 개인데? 잠깐만. 하나 더 넣고 싶은데? 잠깐만. 아이, 나 이렇게까지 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와, 이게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룰루 나왔다. 검사를 뺄까? 검사 애초에 없네?
깽깽이 발로 갈까요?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그럴 수 있어.
명단의 또 한 명 치워.
어떤 시너지가 있고 어떤 시너지가 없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 뒤집개를 먹자. 그러니까. 자, 이거를 누구한테 넣느냐는 핵심이야. 얘한테 넣자. 좋아. 그리고 형변자 하나 넣고 싶은데 하나 빼고 요들 같은 거
가자.
안 나오네? 스웨인인데 카타 사볼까?
어, 졌는데? 와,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네? 어, 이걸 지네? 이거 실화라는 소린가? 스트레인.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와, 이걸 질 수가 있다고? 좋아서 파르티 나왔네. 형상변환자든 요들이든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땡땡이 발로 갈까요?
아, 쉬바나가 있었어요? 근데 원래 암살자 상대로는 운이야, 이기는 게. 보세요. 엄청 크게 이기잖아 이번에도.
명단에서 또 한 명 지웠군.
까비.